네, 지하 8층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석거인 바르가눔이 지키고 있는 지역인데요. 다행히 이전 지역과는 다르게 주변을 배회하고 다니는 몬스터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길을 그냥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바르가눔이 있는 곳까지 금방 도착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위아래쪽 지금 이 지역은 함정들이 좀 있기 때문에 함정 해체가 가능한 직업이 있다면 해체를 하면서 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약간 필요한 게 화염저항 물약하고 자유의 물약이 이렇게 두 가지가 제 생각에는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없어도 물론 완전히 깨지 못하는 법은 없는데, 첫 번째 페이지에서 나오는 거미줄 함정이 생각보다 좀 까탈스럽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 거미줄 함정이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아 가지고 다행히 쉽게 바르가눔을 처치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미줄 함정이 제대로 동작을 하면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준비를 한번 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some direction.
Speak and be gone.
Uh-huh.
Eh? What do you want?
참고로 바르가눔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지하 9층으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요. 회피해서 넘어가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I'm waiting.
생각보다 잘 터지네요. 이렇게 잘 터지면은 좀 힘든데요, 제가.
What is it this time?
I could really use dancers floating. You rang?
이거 이런.
Uh-huh.
생각지도 못한 또 데미지가 이렇게 있게 되네요.
What is it this time?
Isn't there anything
You rang?
Your wish?
Uh-huh. What is it this? I'll do it.
I understand.
아, 이게 이렇게 운이 없으면은 안 맞아도 될 게 이렇게 맞아버려가지고 데미지를 입습니다. 일단은 끝까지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t's someone else you filthy swine. Eh? What do you want?
You might save the day.
Is there most What the bull are you? That's someone else, you filthy swine. Eh? All right, but not
Uh-huh.
That's someone else, you filthy swine.
Uh-huh. Stand back and watch. You rang? Uh-huh. I'll do it.
Eh? What do you want? Is there most What the bull are you? That's someone else, you filthy swine.
이제 두 번째 phase인데요. 여기서는 최대한 피해가 없게 전투를 해야 되겠죠. 또 만약에 화염 보호로부터 보호가 없다면 생각보다 어려운 전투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바르가눔이 소환했던 그 자폭하는 골렘들은 랜덤으로 또 돌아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생각하지 않고 싸우다가 또 위험한 상황에 또 걸릴 수가 있거든요.
That's someone else. With my usual
Thy Valkor, my
I must be
This time.
Is there
Huh?
That's someone else.
네, 지금 한 명의 희생이 있었지만 그래도 마무리는 또 이렇게 잘 한 것 같습니다. 약간의 꼼수도 필요하고 전략도 좀 필요했던 보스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바르가눔이 이제 드랍했던 아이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다마스라는 망치가 있는데 이 망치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4 마법 아이템으로 매 타격 시 20% 확률로 대상을 2초간 기절을 시킵니다. 꽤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전투 망치류의 숙련도를 올리지 않았다면 조금 아쉬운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죠. 마법 저항력이 10% 더 오르기 때문에 꽤 괜찮은 아이템 같습니다. 그리고 바르가눔이 이번에 또 주는 허리띠인데요. 이 허리띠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페널티는 매력이 마이너스 1 하나인데 이동 속도가 70%로 고정이 되는 그런 페널티가 있지만 이점이 더 많은 아이템이거든요. 힘이 플러스 3이 올라가고 그리고 모든 물리피해 저항이 플러스 5%가 또 증가합니다. 그래서 힘 능력치가 이렇게 보정이 되기 때문에 아까 얻었던 그 전체 마이너스 모든 능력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지금 페널티가 있는 이 아머하고 같이 착용을 하게 되면 괜찮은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기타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런 아이템들은 차후에 제가 업데이트를 할 때 특별한 재료 아이템으로 사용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구현이 아직 안 되었는데 앞으로 이런 부분은 또 사용을 해가지고 이 아이템을 써서 또 다른 아이템을 만들든지 아니면 또 어떤 이벤트에 필요한 그런 아이템이 되도록 한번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최대한 파티원을 잃지 않고 버티는 것도 중요한 전략인 것 같으니까요. 제러닉스와의 전투가 한 명의 파티원이라도 잃게 되면 많이 또 난이도가 어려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일행들을 최대한 살린 상태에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 8층의 공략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